예, 바로 지난 주말에
예.
네.
일본에서 목격이 됐습니다.
자, 전한길고 니혼고. 자, 망명 운운한 전한길. 미국 떠나서 일본 후지산에서 포착이 됐습니다. 자, 피켓을 들고 있는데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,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, 이천이십오 년 뭐야? 뭐라고 쓴 거야? 씨팔. 자, 그리고 중국 식민지 진행 중이라고. 여러분, 후지산에서 한글로 써서 피켓 시위를 하면 알아봅니까?
이게 나는 네.
그, 그것도 그렇지만 천구백오 년 을사 노, 능약, 늑약 이런 거 얘기하려면 그래도 일본은 아니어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.
그러니까요.
어, 이천이십오 년 친중 이재명이라고 적어놨는데
어.
네.
아, 을사늑약과 한일 병합을 왜 쓴 거예요? 뭐 지지한다는 거야?
아, 이거는 이제, 어. <laughs> 어.
뭐 뭐야 뭐야? 왜 쓴 거야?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?
그죠?
일본 사람 이거 보면 중중중밖에 못 봐요.
아, 그러네. 여기 있는 한자는 숫자와 중밖에 없어요.
네.
네.
중중중밖에 몰라. 이게 뭐야?
이거 단체 관광입니다.
그쵸?
주차장, 야, 여기서 십 분입니다.
네.
십 분 뒤에 버스 출발해요. 잠깐만요.
네.